아, S체인지 근데 나 솔직히 4mm 말고는 모르겠다. S체인지 맛있긴 한데 레좀 휘바지 않나 이거.
바삭함.
아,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자, 말했죠, 말했죠. S체인지 프로즌. 이거는 펴봤어요. 친구 거 빼서 펴봤는데 담배가 아니라 종이반 느낌이어가지고 굉장히 서운했던 담배고, LSS 3mm 이 좆됩니다, 이 양반 진짜. 와, 이 마세의 친동생이라고 과하면 부를 만한 진짜. 얘가 근데 이게 또 근데 LSS 3mm 이게 그거거든. 그 옆으로 밀어서 그 피는 담배. 사진이 잘못 나와 있는데 그거야. 옆으로 밀어서 피는 건데 이게 진짜 메비우스 담배 특인 게 LBS, LSS 들어가면 머리가 존나게 아파. 나는 저거 피면, 저거만 피면. 근데 맛은 또 좋아. 아, 이거 그래도 나 진짜 메비우스 빠돌이여가지고 LSS 3mm로 갑시다. 아, 좋습니다. 아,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선셋 비치.
<laughs>
야, 이게 아직도 기억나. 그 랑 한창 제가 담배를 폈을 때 옆에 그 돼지마트라고 있어요. 지금 그 담배 신고 많이 다녀가지고 폐점당했는데 거기에 이제 새로 들어온 선셋비치란 담배가 있었어. 와, 처음 보는 거니까 샀지 그거. 그 사고 PC방 가서 하나 폈어. 존나 맛있는 거야. 뭐야, 어떻게 담배에서 이런 맛이 나지, 씨발? 아니, 메비우스 맨날 맛을 피다가 이거 피니까 미치겠는 거야, 사람.
뭔 맛이 나요?
너무 달아. 너무 맛있다. 이거 비스타 이길만한데? 싶었던 담배야. 이것도 추억이 굉장히 많다. S체인지 1mm 꼬름합니다. S체인지. 내가 S 거를 별로 안 좋아해. S가 얇잖아. 난 두꺼운 거 좋아해가지고. 진짜 맛있긴 S체인지도 담배 존나 잘 만들어. 근데 메비우스지 않나. 근데 선셋피치 비스타 있는데 그 정도 아니야 너 씨발. 꺼져 이씨. 솔직히 S체인지. S체인지로 합니다. 또 맨솔의 일장이어가지고 S체인지가. 아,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이 레존 프렌치 블랙. 이거 할 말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담배가 이제 뭐로 유명했냐. 한때 이제 우리 같은 급식이들은 가방에 담배를 넣어놓고 다닐 거 아니야. 가방에서 그 가방 열면은 포도 냄새가 확 나. 이 뭔 족같은 포도 냄새가 확 나, 씨발, 레존 푸블. 또 신기한 게 이 담배를 피면 그 담배 쩐내가 존나 나야 되는데 이것도 포도향이 나거든요. 은은하게. 그래서 이제 급식들한테도 인기가 많고 여자한테도 인기가 많아. 아주 그런 국민 대중 급식 담배라고 볼 수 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보엠시가도 할 말이 굉장히 많은 게, 이 보엠시가라는 담배를 처음 보다 이거 외국 브랜드인 줄 알았어. 시가 내가 봤던 시가는 그레이브즈가 물고 있는 그 시가밖에 없거든.
음.
근데 보엠? 보엠이 뭐냐 씨발. 근데 6mm네. 이거 한번 사서 펴보자. 보엠 이 보엠 진짜 잘 만들어요. 얘네가 초콜릿 맛이 은은하게 나면서 그 텁텁한 맛이 같이 들어오는데 와, 사람 좋대. 이거 먹고 내가 진짜 그 짱녀한테 진짜 그 하면은 입봉 인기수 하나 알려줄게. 캔커피 레스비여야 돼 무조건. 레스비 그 큰 캔 하나 먹고 보엠시가 6mm 펴.
<laughs> 커담.
입냄새 좆대 씨발 2시간 동안 안 빠져 입냄새. 좆대 그냥.
그 스폰지밥 입냄새 에피소드 아니야 또바가? 아, 진짜 그 급이야 씨발. 효과음 존나 나 씨발. 나 담배 폈어 이러면서. 좆대. 아, 근데 또 이제 이상형이기 때문에 레종 프렌치 블랙 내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어 사실. 근데 거의 진짜 첫 국민 담배라 부를 만큼 접근성도 좋고 맛도 좋기 때문에 이건 푸블이지 않나. 푸블이 맞는 것 같다. 아, 나왔습니다. 이오니아 그리. 이 새끼부터 말해보자면, 야, 담배기 아주 혁신을 몰고 온 그런 친구인데 이게 타르가 0.1, 니코틴도 0.1. 근데 맛은 또 좋은. 레종에서 아주 칼을 갈고 만들었는데 이 그린 말고 그 핑크라고 있어. 그 복숭아 향 나는 거. 그거였으면은 난 솔직히 핑크 줬어. 근데 그린 펴봤거든? 아, 별로야. 애가 좀 이상해. 꼬롬해 애가. 그렇게 맛있지 않아. 아이스잭? 다 아이스잭입니다. 닥치고 아이스잭입니다. 진짜. 무조건. 아, 메비우스 원 필라멘트 아쿠아. 이 굉장히 이거 메비우스 원이 지금 아마 단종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메비우스 담배 존나 잘 만듭니다 진짜. 이 씨발 미친놈들입니다. 이 중국, 아니 중국이란다. 일본. 얘네가 담배 존나 잘 만들어 진짜. 아, 미쳐 사람 그냥. 메비우스. 메비우스 특유의 그 꾸리꾸리한 향이 있단 말이야. 그 쇠맛이. 그거를 좋아하면 메비우스가 맞고, 필라멘트 아쿠아 파이브 이게 굉장히 잘 돼 있는 건데 이게 한때 그 괴소문이 돌았었어. 아쿠아 피면은 머리 구멍 뚫린다 뭐 이런 괴소문 돌았는데 개뻥이었고요. 저는 메비우스 원 주겠습니다. 그래도 명성의 메비우스다. 최고의 담배다. 아, 말라데 아이스 블라스트. 이거 굉장히 할 말 많습니다. 말보로 골드. 이 양반이 원래 말보로 라이트였는데 이 라이트가 이제 법적 규제돼가지고 골드로 바뀌었어. 근데 이 골드가 이제 6mm 라인이란 말이지? 6mm 라인에 쨍쨍하시게 아까 누구 있었어? 스카이블루 마세가 있단 말이야. 이 마세한테 밀렸어 얘가 말라가. 근데 피면 맛있어. 진짜 한 번쯤 찾게 되는 진짜로. 그 맨날 그 뭐야 맨날 짜파게티 먹다가 씨발 짜장면 먹는 거야 그냥. 응? 쫙 먹는 거야. 짜파게티 먹다가 쫙 먹으면 성이 차냐고 씨발 짜파게티 먹는 사람이.
비싼.
근데 같은 짜장 라면이잖아 그래도. 그런 기분으로 먹는 게 말라다. 얘 말보로 아이스 블라스트. 아, 이 새끼 맨솔 굉장히 셉니다. 얘 아마 후에 나올지 모르겠는데 그 람보르기니 아이스 볼트라고 그 또라이 양반 하나 있거든요. 그 양반에 거의 버금가는 맨솔급인데, 아, 이거는 근데 맨솔을 그다지 안 좋아하기 때문에 말라가 맞지 않나. 말보로 골드 가겠습니다. 그저께도 폈습니다 저거. 디스 플러스 한라산. 자, 근데 한라산은 할 말이 좀 많아. 한라산 피는 새끼들은 정상인 새끼들 한 명도 못 봤어.
<laughs>
진짜 그런 담배야. 이 정상인 새끼가 없고 디스 플러스 그거 도라지, 장미, 라일락 그런 류인데, 그런 까란데, 아, 한라산 쉽지 않습니다.
한라산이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 도라지 담배?
이거 도전도 못 해봤습니다. 디스 플러스? 이것도 디스가 이제 아까 나온 그 디스 아프리카, 아이스잭, 하이하이 그 만든 그거란 말이야. 그 오리지널 라인업이란 말이야. 이 좆대 이거 깍 뜯자마자 파스 냄새 존나 나. 본드 냄새. 막상 피면 또 맛있다. 이건 디스 플러스 압승.
군대에서 많이 줬던 걸로 유명했던 담배이기 때문에 또 유서도 깊다. 디스플러스 가겠습니다. 아, 나왔네요. 말보로 레드. 아, 이 사람들 흔히 담배 하면 이 담배를 떠올리곤 하죠.
나도 저게 제일.
흔히 말하는 이제 똥 필터. 진짜 똥같이 생긴 똥 필터인데, 막상 내가 말보로 레드 딱 처음 피고 마세도 폈을 때 말보로 레드가 8mm인데도 불구하고 마세보다 목 넘김이 안 좋은 거야. 막 그 큰 타격감이 없는 거야. 그 정도인가 하고 내가 끝까지 빨았지. 삐가리 좆돼가지고 토할 뻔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이 친구 꽉 일단 굉장히 살벌하게 생겼죠. 이 씨발 뭐 체코국기도 아니고 족같이 생겼습니다. 말보로 보여주는 거야 자기는 그거를. 이제 프렌치 아이스 블랑 이것도 이제 굉장히 많이 피는 담배인데 급식들이 많이 피거든요. 이것도 이제 아, 프블 솔직히 맛으로 따지면 프블이 압승이 맞아. 근데 이 담배의 그 진짜 부합한 이미지 봤을 때 말레, 아니 말레가 맞아. 말레 피면 죽을 것 같아 진짜. 폐가 살려달라 소리쳐 실시간으로. 말레 가겠습니다. 나왔네 씨발. 이오니아 핑크 대 리브레. 이 리브레가 뭐냐. 아, 이 친구 좀 꼬름합니다. 이 친구가 맛있다 해서 한번 사서 펴봐라 했는데 좀 굉장히 맛이 없었거든요. 이 VMC가 3mm가 굉장히 맛있는데 이 리브레 좀 맛없습니다. 이오니아 핑크? 아, 이거 좋습니다. 이오니아 핑크로 가시죠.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거 여성분들도 많이 피고 담배 냄새 적게 나서. 아, 좆됐다. 야, 결승전이다 이거. 근데 또 선프레소와 관련된 그게 많아. 일화가 많아. 야, 내가 학원 가방이 있어. 아, 씨발. 난 진짜 추억의 담배기도 하고 난 선프레소 진짜 너무 맛있게 펴가지고 진짜 지금도 가끔 생각나는데 단종돼가지고 선프레소 가겠습니다. 아, 이거는 비빌 수가 없죠. 믹스그린 압승입니다. 그냥 믹스그린 압승이고 감히 비빌 수가 없죠. 아, 디스 플러스 대 프렌치 요거. 왜 내가 디스 플러스 그렇게 많이 펴보진 않았어. 한번 펴보고 너무 맛없어가지고 버렸거든. 프렌치 요거도 막 1mm라서 막 그렇게 맛있진 않아. 뭐 또 요거트 맛난다는 또 족같은 맛나. 그래도 이상형이기 때문에 프렌치 요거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이것도 결승전인데? 아, 근데 또 LSS 3mm가 또 옆으로 여는 거란 말이야. 존나 멋있어 그게. LSS 가자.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이거 진짜. 미안하다. 이렇게 됐다. 씨발. 아, 근데 이것도 전자가 압승이긴 해. 근데 이것도 전자가 압승이야.
말해 뭐하냐 또바가 씨발 마세지 임마 씨. 남자는 마세 진짜. 아, 이거 어렵습니다. 메비우스 뭐 많이 펴보진 않았지만 또 이제 오리지널 이제 또 최근에 빠져가지고 오리지널에 이 새끼 또 8mm거든. 아, 이 새끼 좋습니다. 제가 한 12시간 담배 안 피우고 이 새끼 피면은 머리부터 대뇌 거치실까지 내 발끝까지 피가 통하는 게 흐르는 그런 전류가 흐르는 담배이기 때문에 아, 좋습니다. 메비우스 오리지널 가시죠. 좆됩니다. 메비우스 오리지널. 하하. 이거 진짜 완전 극과 극이어가지고 맨솔 최강자냐 노캡슐 최강자냐인데 난 솔직히 노캡슐이 좀 더 좋아. 말레 가시죠. 에헤이, 이 양반들이 돌았나 이씨. 또 같은 8mm야. 아, 같은 8mm인데 너무 달라 느낌이. 메비우스는 진짜 막 초원을 달리는 사자 느낌이면은 말보로 레드는 하이에나야 씨발. 호시탐탐 내 패를 노리고 있어 개새끼가. 아, 이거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래도 진짜 마세보다 내가 진짜 마세보다 맛있게 핀 담배가 오리지널이어가지고 오리지널 가겠습니다. 아, 이거 쉽지 않습니다. 프렌치 요거도 1mm, 믹스그린도 1mm. 믹스그린은 사과 맛, 프렌치 요거는 족같은 맛. 그럼 씨발 믹스그린인데? 믹스그린 가자? 빨림이 좋아. 그리고 또 1mm 쉬고 빨미리. 아, 야, 결승전이다 이거 진짜. 나 이거 가지고 한 3시간 토론할 수 있어 진짜. 마세. 이 또 근데 또 마세를 하려면 또 마세의 어원을 알아야 되거든. 이 메비우스가 전에 마일드 세븐이라는 그거였어. 근데 이 담배 법이 규정되면서 라이트, 마일드, 뭐 스무스 그런 게 단어가 안 돼버린 거야. 그래서 이 새끼들이 메비우스로 바꿔버렸던 거지 이름을. 메비우스 스카이블루. 아, 이게 진짜, 아, 선프레소도 존나 맛있는데 그 비우면서 다음에 커피를 마시고 싶은데 커피를 못 마실 때 선프레소 피면 되거든 씨발. 솔직히 말하면 커피향 많이 나가지고. 같은 6mm야 또 하늘에 장난이야. 너 지금 나 도청하고 있지 개새끼야 씨발. 피카라이브 족같은 새끼야. 아, 근데 진짜 이거 엄마냐 아빠냐 진짜. 둘 다 내 애정이 듬뿍 담긴 진짜. 아, 근데 이상형이잖아. 결국에 이상형을 따지고 나면은 담배를 진짜 맛있게 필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가야 돼. 대표적으로 세 개가 있어 이제. 술 마실 때, 삼겹살 먹을 때, 짜장면 먹을 때. 이거 진짜 근데 맛세, 아, 이 3대장 맛세 못 이겨 씨발. 야, 신 데리고 와봐. 신도 그 짜장면 먹고 맛세 피면 씨발 눈 뿅 돌아 씨발. 맛세로 하자. 아, 이거 맛세 맞다. 진짜 내가 진짜 좋아했던 담배인데 어쩔 수가 없다. 돼지 눈이 이렇냐 씨발.
아, 이 아이스잭도 이게 굉장히 이제 맛인데 이게 공간 필터라고 그 원래 담배 보이는 일자로 그냥 쭉쭉쭉 선 같은 거 꼬라져 있는데 공간 필터는 그 솜이 중간에 잘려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 뒷부분이 종이처럼 흐물흐물거려. 나 근데 그걸 좀 별로 안 좋아해. 또 아이스잭도 소다맛 난다고 하는데 맛이 약해져가지고 LSS 윈드블루 3mm 가겠습니다. LSS 아시죠? 하하, 이거는 다 쿡이네. 근데 못 비벼 씨발. 하하, 이것도 닭전이긴 해 솔직히 하면. 솔직히. 예, 좆됐어. 난 이제 지금, 난 좆됐어, 지금. 난 좆됐어. 난 이거를 어떻게 비교해야 될지 모르겠어. 난 둘 다 너무 좋아. 난 진짜 악마가 나한테 와가지고, 너 맛에 핀을 필 수 있는데 너 코파 하나 떼갈게, 씨발. 하면 나, 제발 가져가지고, 두 개 가져가지고, 씨발 할 수도 있어, 나는. 근데 또 이제 오리지널은 또 어떤 정도냐. 너 불알 두 짝이니까 한 짝 가져갈게, 씨발로 해도 난 가져가라고 해, 나는 씨발. 그 정도야. 아, 너무 좋아, 씨발, 둘 다.
죽기 전에 피라 그러면 딱 한 대만 필사.
죽기 전에 피라 하면 한 갑도 아니야. 한 보루 다 펴, 거기서, 씨발. 진짜 그 인공호흡기 목 뺀 다음에 걷다 펴버려, 씨발, 나는. 아, 근데 이게 진짜, 이게 근데 솔직히 메비우스가 이번에 담배를 다 리뉴얼을 했는데, 예전에 그 날것의 그 맛이 안 나. 솔직히 말하면. 특히 그 맛새가 더 심해, 그게. 옛날엔 진짜 막 매니큐어 마시는 듯이 페브리즈 마시는 것처럼 진짜 막 목에 막 뭐 가시 500개 찌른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뭐 이상한 맛이 나더라고, 맛새에서. 그래서 내가 넘어온 게 오리지널이긴 해. 그래서 넘어온 게 옛날 맛새 맛이 나거든, 오리지널에서. 리뉴얼 됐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또 이 맛새를 빼놓을 수가 없단 말이지. 아, 씨발. 진짜 아빠냐 엄마냐 나. 진짜 엄마냐 아빠냐다 이거. 아, 근데 난 이상형이잖아. 내 이상형은 진짜 그거야. 구판 맛새를 펴본 사람들은 알아. 그 진짜 쇠맛이라 그래. 쇠맛이 존나 나 담배에서. 그 옛날 그 맛이 근데 지금은 안 나. 근데 리뉴얼된 오리지널에서는 또 그 맛이 난단 말이야. 근데 이러면 진짜 결국 내 이상형에 부합했던 거는 옛날 맛새 맛인데 옛날 맛새 맛에 그나마 근접한 오리지널이지 않나. 이건 진짜. 맛새 진짜 좋아하긴 하는데 그래도 오리지널이지 않나. 내 이상형으로만 따지고 보면 진짜. 근데 만약에 여기서 또 방장의 권한 뭐 그런 병신 같은 걸로 구판 맛세다 그러면 또 말이 길어져 씨. 그럼 난 또 고르지 못하는 거야. 근데 이상형이잖아 결국엔. 근데 지금은 담배가 바뀌었단 말이지. 그래서 나는 이거 오리지널이 맞지 않나. 오리지널 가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랭킹 한번 보자, 랭킹.
랭킹 맛새가 1위 아닐까? 그지, 맛새가 1위지. 압도적이긴 해 근데 진짜 맛새가.